꽉꽉 눌러주세요. 어머, 오늘 들깨 모종하는 날입니다. 와, 달인 달인. 어머, 김장 버무리는 것 같아. <laughs>
그래야 되겠네. 동, 덩어리가.
자, 여기 한번 흙을 여기다가 하고,
자꾸 다지지 말고 한번 타.
그 다음에 털어주고, 한번 탁 털어주고,
부드럽게 하라는 말씀이네.
와, 그 다음에 위에 흙을 없애고,
가지런히 없애고.
끝. 실습생. 자, <laughs> 실습생 한번 해봐요.
옆으로 나가지 말고.
대대적인 들깨 모종 하기.
이, 이 흙이 남으면 남는 대로 벌써. 남.
꽉꽉 눌러주세요. 들깨 모종판.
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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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뒤로 나와 뒤로 뒤로 뒤로.
세상에나 <laughs> 이게 다 깨 모종입니다. 팔십 판. 어, 세 집에서, 어, 나누어서, 어, 심을 거예요. 드디어 일주일 만에 들깨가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아유, 귀여워라.